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영상의 내용은 그 빅데이터 분석 기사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 영상은 그 데이터에듀라는 출판사에서 어, 좀 홍보 의뢰를 받았고요. 음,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일단 할 건데, 어, 그 이전에 어, 데이터 분석 기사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고, 또 제가 그 선뜻 우리 데이터에듀 출판사로부터 이렇게 의뢰를 받은 이유는 제가 일전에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었어요. 그 에이디에스피에 관련, 에이디에스피 관련해가지고 어, 영상도 올리고 제가 위키덕스에 어, 글도 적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제가 참고했던 도서가 그 민트색 책 아시나요? 뭐 사실상의 대안이 없죠. 에이디에스피 관련된 책은 뭐 유일은 아니어도 어, 상당히 저는 어, 추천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어, 이 에이디에스피 관련된 그 데이터 분석 관련된 자격증에 대한 뭐 문의도 많이 오고, 저도 이렇게 학습을 하던 차에 이 책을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보던 상황에서 이렇게 좀 소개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또 그 영상을 보시고 저에게 역으로 이번에는 의뢰를 좀 하신 상황이에요. 이 보니까 대표분부터 해서 그 데이터 쪽으로 상당히 전문적인 분들이 내용 있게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아주 기분 좋게 이렇게 어, 얘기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많이 <laughs> 질문을 받았던 것 중에 하나예요. 빅데이터 분석 기사와 에이디에스피 요거 브이에스 한번 얘기를 이제 해보자라고 이제 했었는데, 에이디에스피와 저기 분석 기사가 좀 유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던 터였는데, 에이디에스피는 어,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기사도 마찬가지로 어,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어, 주관 어, 하는 것인데요. 어, 조금 차이를 보자면 이제 기사 자격증이잖아요. 이게 공인의 성격이 좀 있습니다. 에이디에스피도 훌륭한 자격증이고요. 데이터 분석 관련돼서 음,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은 맞죠. 근데 이제 기사라는 조금 어, 그런 국가공인이 좀 있다라는 차이는 좀 있을 거고요. 어, 시험 내용도 사실은 음, 크게 어, 많이 다르진 않고, 다만 이제 빅데이터 분석 기사가 조금 더 나중에 나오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에 대한 질문들이 어, 있다라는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에이디에스피로서는 어쨌든 팔 년 연속 베스트셀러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음, 제일 유명하죠. 민트책이 에이디에스피 쪽에서는. 이 출판사에서 어, 이런 에이디에스피로 잘 해왔던 부분을 이제 빅데이터 분석 기사 책도 이제 출판을 한 상황이에요. 그거에 대한 소개인 과정이고요. 자, 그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에듀로부터 출판된 빅데이터 분석 기사 이제 필기, 제가 향후에 이제 실기에 대한 얘기도 할 텐데 일단 필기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어, 이 빅데이터 분석 기사에 대한 그 최신 기출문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내용이 다 이제 수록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자주 출제된 개념의 문제풀이, 어, 동영상에 대해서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 영상을 큐알코드로 바로 찍어가지고 바로 시청할 수 있게도, 어, 제공이 되고 있고, 두런이란 사이트를 통해서도 교재 내 모든 영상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게끔 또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어, 천백삼십이 개, 아주 문제가 많죠. 그래서 예상 문제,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제공하기 때문에, 어, 이거 한 권이어도 충분히 합격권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자격증 관련돼서 전 두 가지 관점으로 좀, 어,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어, 이 분야에 대한, 어, 전체적인 흐름을 좀 잡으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하나 들고요. 또 하나는, 어, 자기가, 어, 자신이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준비했다는 것을 어느 정도로, 어, 공신력 있게 보여줄 수 있다라는 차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자기의 자격증 자체를, 어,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 빅데이터 분야 관심은 굉장히 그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고 좀 주춤한 상황인데, 어, 이게 어떻게 흘러갈 것 같냐면 꾸준한, 어, 관심도가 유지되면서 상승세를 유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빅데이터 어떤 환상적인 그 이미지를 줬던 시절이 좀 있긴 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는 약간 소강 상태지만 여전히도 대부분의 프로젝트에서 이제 데이터 분석을 거의 필수로 가져가는 분위기가 하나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꼭 내가, 어, 빅데이터 엔지니어 또는 데이터 분석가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또 이해해야 되는 좀, 어, 기본 지식이 되어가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자격증을 통해서 이 분야에 대해서 내가 좀, 어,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는 차원으로 전 접근하는 거 굉장히 좋은 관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공부했다라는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죠. 데이터 분야로, 특히 빅데이터 분야로 가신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런 자격증 하나 정도는, 어, 어쨌든 전체적인 내용들을 아는데도 도움이 되고 내가 그런 것들을 학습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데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요런 자격증 하나 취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어, 이게 또 이런 교재를, 어, 하나를 통해서 충분히 반복하다 보면은 자격증 획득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 아이티 책들은 웬만하면 좋은 책 하나를 정말 내 것으로 될 때까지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권을 보는 것보다 한 권을, 좋은 책을 여러 번 봐서 내 것으로 만드는 그것이 아이티에서는 굉장히 저는 추천드리는 그런 공부법이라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영상으로도 제공하고 많은 문제로도 제공하는 이런, 음, 아주 좋은 혜택을, 어, 누리시면서, 어, 좀 한번 공부도 하시고 자격증도 취득하시는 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추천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어, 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출판을 기념하기도 하고, 그 저희 이제 그 기술노트 with 알렉 채널의, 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또 이벤트, 어, 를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그 출판사에서 또 흔쾌히 이렇게 이벤트를 이제 해주셨는데, 어, 총, 음, 일단 다섯 분께, 다섯 분께, 어, 이 책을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떻게 할 거냐면요. 네이버, 어, 기술노트 카페에 제가 요 메뉴를 하나 만들 생각이에요. 여기에, 어, 빅데이터 분석 기사 데이터에듀 출판사에서 제공한 도서 이벤트 이렇게 올렸습니다. 다섯 분, 어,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그 빅데이터 분석 기사를 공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뭐 적어주시면, 댓글로 주시면 제가 좀 내용을 살짝 보고, 그러니까 뭐 장황하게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지금 뭐 취업 준비라든가 데이터 분석으로 뭐, 뭐 이렇게 직무를 바꾼다든지 하는 사유들이 있잖아요. 그래도 좀 의미 있게 이렇게, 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 좀 있어서 그런 내용 좀 보고, 어, 다섯 분 선정해서 그 출판사에서 직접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쪽지로 제가 그 분들께, 어, 보내드릴게요. 어, 일단 날짜는 사월 이십오일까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혹시 이벤트 안 되더라도 이 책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추천할 만한 내용이고 그런 책이니까, 어, 혹시 이런 쪽에 자격증 취득이나 이 분야로서, 어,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한번 꼭 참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해봐 주시고요. 어, 제가 또 좋은 내용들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